성신에 오면
수정이도 있고 학식도 있고
카페도 있고
수면실도 있고
잔디밭도 있고
중앙도서관도 있고
수룡이도 있고 캡스도 있고
맛집이 많고
방송국도 있고
대동대도 있고
플리마켓도 있고 죽기단도 있고
3단 언덕 있고
징검다리도 있고
수정구도 있고
ROTC도 있고
로얄 크리스탈도 있고
박물관도 있고
페미도 있고
은캠도 있고
스와로도 있고
민주주의도 있고.
수험생 여러분,
30일 정도 남아서 엄청 긴장되고 힘들 것 같은데
열심히 노력한 만큼
유종의 미를 거두시길 바래요.
당신의 가장 빛나는 순간은?
아직까지 오지 않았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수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